네, 오늘 성경 말씀, 암송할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암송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즐거움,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네, 세 번씩, 예, 세 번씩 하죠. 매절 세 번씩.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하면 분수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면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로마서 십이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모리 왕 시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리다 하나.
시혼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하스에 이르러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고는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읍을 빼앗고 그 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헤스본과 그 모든 촌락에 거주하였으니 헤스본은 아모리인 왕 시혼의 도성이라. 시혼이 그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시인이 읊어 이르되 너희는 헤스본으로 올지어다. 시혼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혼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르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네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모스의 백성아, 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서 헤스본을 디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 또 사람을 보내어 야셀을 정탐하게 하고 그 촌락들을 빼앗고 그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도다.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 행할지니라. 다같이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네, 본문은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쟁 그리고 바산왕 옥과의 전쟁, 이 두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 동편으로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진군해 가면서 이 제일 먼저 아모리 족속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아모리 족속은 산지의 거주자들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족속들입니다. 쉽게 말하면 산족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산족, 산 사람들은 이 평야에 사는 사람들보다 성격이 좀 거칩니다.
즉 호전적인 그런 족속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또 싸움에도 능하여서 주변의 여러 도시들 중에서 당시에 강했던 모압을 점령할 정도로 싸움을 잘하고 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리 왕, 시혼 왕이 모압을 친 것을 두고 시인이 시를 읊을 정도로 이렇게 그들이 강성했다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보시면 시혼 왕에 대한 노래를 지어서 부를 정도로 그들이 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전적인 아모리 족속을 앞에 두고 앞서 에돔 왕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했던 것처럼 아모리 왕 시혼에게도 그들의 땅을 통과할 수 있도록 정중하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스라엘의 이 정중한 요청을 거절하고 오히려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 전투를 우리는 일명 야하스 전투라고 부릅니다. 야하스라는 곳에서 일어난 전투라고 해서 야하스 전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전투에서 아모리는 이스라엘에게 패배하고 이전에 점령했던 모압 땅까지 모두 빼앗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혼, 아모리 왕 시혼과의 전투가 되겠고요. 두 번째 전쟁은 바산왕 옥과의 전쟁입니다. 헤스본의 아모리 족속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이 아모리 족속들보다 더 북쪽에 있는 바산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바산왕, 이렇게 올라갈 때 바산왕 옥이 나와서 전투를 벌이게 되고, 이스라엘은 그들을 맞이해서 에드레이라는 곳에서 전투를 벌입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을 보니까 에드레이에서 싸웠더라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에드레이 전투 그렇게 불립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에 있는 전투 중에서 중요한 전투였던 야하스 전투와 에드레이 전투가 이곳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여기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승리를 약속해 주셨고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전투에서 어, 여러분이 성경 읽어보시면 좀 주요한 특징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두 전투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야하스 전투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전투와 관련된 말씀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에드레이 전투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서 두려워하지 말고 싸워라, 내가 승리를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신명기에는 두 전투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그런데 민수기에는 한쪽 싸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한쪽 싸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냐면 이 두 전투가 일어나게 된 원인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야하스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중히 지나가겠다는 이 평화의 의사를 비추었을 때 이를 거절함으로써 발생한 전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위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반면에 에드레이 전투는 이스라엘이 야셀이라는 촌락을 점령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또 북쪽으로 올라가서 바산길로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바산을 위협함으로써 촉발되어진 전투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야하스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이 평화를 선언하고 싸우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를 비췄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난 전쟁이라면, 에드레이 전투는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으로 진출함으로써 바산 왕과의 싸움이 벌어지는 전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이 이 두 사건을 기록하는 그 이면에는요, 이스라엘의 백성이 평화의 의사나 의지를 가졌든지 혹은 전쟁의 의사를 가졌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전쟁이 일어나든지 전쟁이 일어나지, 일어나지 않든지 혹은 전쟁을 일으키든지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평화를 선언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평화를 선포하고 선언하면서 싸우지 않겠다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름의 방식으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면서 그들의 목표가 있다면 가나안을 정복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들어가는 방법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평화를 선언하는 때조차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 방법이 뭐냐면 바로 적국이 자멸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하스 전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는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이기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 뭐냐면 이십삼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라는 말씀이 있죠. 자, 우리가 앞서 싸우고 있는 이 아모리 족속은 그 뜻이 뭐라 그랬습니까? 산에 거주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산에 거주하는 자들이 산을 버리고 어디로 온 겁니까? 광야로 온 겁니다. 그러니 싸움을 잘하겠습니까? 못하겠습니까? 못하죠. 여러분, 고대 전쟁의 가장 큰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전장을 잘 선택하는 겁니다. 싸우는 곳을 잘 선택해야 돼요. 그런데 산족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장 잘 싸우는 산 쪽을 버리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쟁을 어떻게 쳤어야 되냐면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키면 방어만 해도 자기네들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이 평화를 선언하는데도 불구하고 뛰쳐나와서 온 백성이 다 나와서 이스라엘을 치려 합니다. 근데 어디서요? 광야에서. 그러니 이길 수가 없죠. 여러분, 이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시온의 이 승전을 노래했던 시인의 노래가 있죠. 거기에 이십팔 절 이렇게 노래합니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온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래를 삼키며 아르논 높은 곳의 주인을 멸하였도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산에서 싸워야 불이 막 나오고 화염이 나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게 불과 화염이 유효하려면 광야에서 유효하겠어요? 산에서 유효하겠어요? 그죠? 불과 화염이 나오면 산에서 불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시인이 뭘 노래하고 있습니까? 이 사람들 산에서는 잘 싸운다 이 말입니다. 그죠? 산은 막, 최근에도 우리나라에 산불이 나가지고, 그죠? 보십시오. 맹렬하게 불태우는 거 보셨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사람, 이 아모리 사람들은 산에서 그냥 전투가 벌어졌으면 예, 백전백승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광야로 나오는 바람에 오히려 시온 왕이 광야로 나왔는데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십 년 가까이 광야에서 잔뼈가 굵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 지금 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냥 훈련되고 훈련된 사람이에요. 이 산속에 있는 사람들이 광야에 나오면 광야가 어디가 길인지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모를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지금까지 지내왔어요. 그리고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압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하려면 보급이 필요한데 이스라엘 백성 하늘에서 뭐가 내려요? 만나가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보급이 끊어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광야에 나온 이 아모리 족속은 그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보급 끊어지고, 그죠? 자기들이 그냥 불 같고 화염 같았던 그 능력들이 광야에 다니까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시혼왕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 이렇게 잔뼈를 굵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패하고 말죠. 그래서 민수기는 이 전투에서 하나님이 굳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따로 승리의 말씀을 주지 않고도 이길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스라엘은 단지 방어적인 성격의 이 전투만을 통해서도 헤스본을 비롯한 시혼의 모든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해석하셨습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예, 평화를 선언하고도 예, 땅을 그대로, 심지어 모압에게 뺐던 땅까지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게 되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 것이죠. 그러니 평화를 선언하고도 이런 방어적인 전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 싸우려고 하지 않, 않으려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적국을 자멸하게 하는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을 주셨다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얻고자 싸우려 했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주시죠. 당연히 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용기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에드레이 전투입니다. 어, 이 가나안 백성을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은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 들으라고 좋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너희가 이렇게 평화롭게 지나가게만 하겠다라고 해서 일어난 전쟁에서조차도 하나님께서 저들을 자멸하게 만드신다면, 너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싸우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용기 주시고 얼마나 더 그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인가. 우리 본문 마지막에는 뭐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까? 삼십오 절 보니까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이런 결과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 주님의 약속이죠. 그래서 너희가 그냥 어, 잘 될 거야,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이 역사적인 사건 그리고 사람이 죽어나가는 전쟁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그의 백성을 아끼시고 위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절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는 것으로서 완벽하게 하나님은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백성을 점령하기 시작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 야하스 전투에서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나니까 어때요? 본문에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알아서 야셀을 점령하러 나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경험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움직이게 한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그때는요, 이제 나도 모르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에드레이 전투를 통해서 완전히 바산 지역까지, 우리가 신명기를 보면 바산 지역의 성읍이 몇 개였냐? 육십 개였다 그랬습니다. 육십 성읍을 다 차지하도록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속에 이러한 판단이 싹트기 시작하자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약속해 주시고 용기를 더욱더 북돋워 주셨습니다. 승리를 약속하시면서 헤스본의 아모리 왕 시혼에게 했듯이 너희들도 이렇게 행해라, 그렇게 말씀을 주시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전쟁에서 이겨서 요단 진표, 요단 동편을 거의 다 차지하는, 그래서 나중에 예, 생각지 않았던, 원래는 요단 서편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 지파별로 나눠주기로 했었거든요. 근데 요단 동편조차도 이스라엘의 두 지파가, 한 지파 반이죠, 나눠 갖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싸운다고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가만히 있는다고 이루어지지 않는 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막 믿음으로 싸울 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가 일어난다? 천만입니다. 어떤 때는 우리가 평화를 선포할 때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분에서 오해를 해요. 우리 가정에서 내가 뭔가를 해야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자랑할 게 없다 그랬거든요. 그 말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 일어난다, 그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뭐라 그러냐? 좋은 소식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 위하신다는 데에 예, 무게의 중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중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가 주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분께 기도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요, 믿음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싸우는 거예요. 의를 위해서 예, 우리가 순교의 각오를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신앙에 적용해 보면 이것을 느끼죠. 어떤 신앙인들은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좀 우리 약간 예, 비교하면서 좀 속이 상하죠. 어, 저 사람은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도 하나님이 잘 이렇게 복을 주시는 것 같아. 근데 또 어떤 또 신앙인은 보면요, 죽으라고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별로 열매는 없어 보이는 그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무엇을 이루어낼 거다라고 생각하는 오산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어디에 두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사실에 우리의 믿음을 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된 믿음이 아니라, 그래서 내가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내 안에 어떤 뭔가 생겨나는 그런 것으로 기독교 신앙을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선언해도 이기고, 예, 싸움에 나가면 더욱더 이기고, 그런 역사가 이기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승리하는 그런 승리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 시혼 왕의 경우를 좀 볼 때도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죠. 본이 되지 않는 남의 말이나 행동을 보면 하나님께서 평화를 선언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시혼을 자멸시켰던 그런 역사를 우리는 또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시혼이 전쟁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괜히 전쟁을 일으켰다가 자멸하죠. 그리고 아주 예, 욕심에, 자기들 욕심에 빠져가지고 자기들의 전장터를 버리고 광야로 나오는 그런 실수를 벌이는 것들을 보면서 그릇된 판단으로 자멸하는 그런 경우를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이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그 중심에 우리의 무게를 두는 것과 우리 안에 야, 우리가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라고 했을 때에 자멸하는 경우를 굉장히 대조적으로 보여주는 전투가 바로 이 야하스 전투다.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신앙의 승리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하루의 삶도 여러분 승리하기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아침에 나오신 거잖아요. 그 승리는 우리가 어떻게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심을 진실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렇게 우리가 시온 왕처럼 어리석게 우리가 정말 싸워야 할 전장터를 버려, 음? 버리고 어리석은 자리로 나가지 않도록 하나님 이 아침부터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여져 있으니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께 날마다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새벽 기도도 그렇고 뭐 일어나자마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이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짐승과 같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여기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고 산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라는 말의 또 다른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가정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우리가 주님의 주권을 돌려드리고 우리의 주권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 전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가 전쟁을 일으키든 우리가 전쟁을 일으키지 아니하든 우리를 위하신다는 이 사실, 예, 싸울 때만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는 게 아니고요, 고통 중에만 우리를, 우리를 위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를 위하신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 땅에 점령하게 되죠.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책망하느냐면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못한 걸 책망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위하셨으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고 백성들을 다 몰아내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완수하지 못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항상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다 보니 결국은 우리 완성, 완성된 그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어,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위해서 이루실 일들, 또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루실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저희들 마음에 이 아침에 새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구라도 아무라도 대적할 자가 없음을 말씀을 통하여 이 아침에 배웠사오니 주님 곁에 붙어서 주님의 총명과 지혜를 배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일으키시는 그 놀라운 사역을 두 눈으로 목도하는 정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경에 우리로 하여금 복음의 증인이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보는 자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줄로 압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그 일들을 보는 놀라운 은총 가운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목사님 잠시 출타 중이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어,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 우리 개인의 삶과 또 교회와 가정과 또 여러분의 일터 위에 하나님이 위하여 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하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